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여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네, 우리는 음, 성경이 굉장히 남녀 차별적인 책이다라고 어, 많은 이야기를 하고 또 성경에서 여성들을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좀 나쁜 이미지를 갖도록 하는 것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 이 잠언과 어, 전도서입니다. 왜냐하면 지혜가 이제 여성 명사라는 말씀을 드렸고 또 어, 물론 어, 그 잠언 안에도 여러 가지 어, 그런 그 대조들이 있지만 어, 그리고 분명히 중동 사회가 극동 고대 근동 사회가 어, 여성의 차별적인 세계고 지금도 물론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 문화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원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좀 볼 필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본문을 통해서 어, 뭐라고 할까요? 여성에 대해서 나쁘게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어, 음, <clears throat> 어, 매일성경 큐티 본문이 십오 절, 십육 절을 나눠놨기 때문에 어, 잘 이게 보이지가 않는데 십오 절, 십사 절 이쪽에서 보면 어, 세 개의 나쁜 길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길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나쁜 길이 나오는데 십오 절에서 악한 자의 길이 나오고 또 패역한 자의 길이 나오고 또 이번에는 음녀의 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음녀라고 하는 것이 어, 어떤 의미겠습니까? 이 지혜가 여성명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여성명사인 지혜와 반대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반대되는 길을 음녀의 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나쁜 표현이긴 하죠. 그런데 어, 지혜를 어, 대명사로 봤을 때 그것을 반대로 여성명사로 봤을 때 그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너가 누굽니까?
음, 너를 분명하게, 이게 그 십육 절까지만 보면 아직은 빠지지 않은 건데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여기를 보면 이미 빠진 거예요. 그쪽 길로. 그러니까 약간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이미 빠졌는데 그 빠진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린 사람이고 그의 언약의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인데 어떤 남편이냐면 어떤 이방 계집에게 그 말로 홀려서 떠난 사람이냐면 젊은 시절의 짝, 그리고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혼인관계로 비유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다른 신, 이방 신을 섬기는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비난받아야 될 사람들은 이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린, 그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린 남자로 표현된 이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호리는 이방 계집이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닌 우상, 다른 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간음한 남자고, 어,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간 어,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의 집은 뭐 사망으로 넘어가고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고 어, 생명길로 돌아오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생명길이 누구겠습니까? 생명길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혜, 이 잠언서의 원래의 전체적인 여러 가지 그 지혜가 많이 나오고 삶의 처세에 대한 것이 많이 나오지만 원래 전체적인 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을 찾아서 딴 길로 가지 말아라. 진정한 지혜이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은 어디든지 있기 때문에 굳이 멀리 가서 찾을 것도 아니고 너의 모든 삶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버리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그것이 생명길이다. 너희가 자꾸 진짜 지식이라고 하면서 우상 섬기고 어, 여기서 표현대로 하면 호리는 이방 계집의 말에 넘어가서 그것이 좋은 것인 줄 알고 그렇게 빠져 있는데 그게 절대 너희를 살리지 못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잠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더 확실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이 부분에서 나옵니다. 여기도 이제 이십 절에서도 길에 대한 이야기죠, 이야기를 하죠. 선한 자의 길로 행하라. 그것이 의인의 길이다 라는 것을 말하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인데, 어, 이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땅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고 완전한 자는 땅에 거하고 반대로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어, 그 지금 이 잠언 이 앞부분까지 계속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긴 사람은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차지할 것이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 땅에서 뽑힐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성경의 대전제입니다. 신명기에서도 어, 복과 어, 저주를 이야기할 때 그 땅에 심기운 자들이냐 아니면 그 땅에서 뽑히운 자들이냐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진짜 지식을 가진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 땅에 거할 수 있다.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신명기서의 전체적인 주제. 그러니까 신명기서의 주제가 사실 모세 오경과 어, 그 열왕기, 열왕기 상하까지 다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그 주제를 그대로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잠언이라고 하는 것을 인간적인 지혜로도 볼 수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없진 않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총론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아라. 그것이 진짜 지혜다. 그러면 성경에 약속된 대로 그 땅에 심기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잠깐 묵상해 볼 것이 뭐냐면 지혜는 무엇이냐라는 거죠. 어, 그럼 악한 자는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어, 지혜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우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주님의 이름 부르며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데, 악한 자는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반대로 하나님을 계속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죄가, 우리가 죄를 내가 주인 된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주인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창조의 질서를 계속 무시하게 돼요. 그게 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그리고 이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 혹은 내가 이미 어, 아, 그 진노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어, 무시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악한 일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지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아는 것이 지혜예요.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울 수 있죠. 반면에 악한 자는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세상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의지합니까? 자신을 의지해요. 자기 자신도 어떻게 지키지 못해서 세상을 두려워하면서 그러면서 자기를 의지합니다. 혹은 자기를 지켜줄 다른 것을 의지하죠. 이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악한 자는 결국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와 악한 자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악한 자가 될 수 있습니까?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혹은 이 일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은 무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런 믿음 없는 것들이, 세상을 두려워해서 자신을 의지하는 것들이, 그리고 자신을 믿는 것이, 그래서 내가 그래서 나의 미래를 결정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악한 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 하나님을 어, 인정하고 다른 어떤 것들, 이방 여인이라고 표현된 우상, 뭐 다른 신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세상 것들, 결국 두려워해서 따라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어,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생명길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제 대전제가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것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셔도 그 음성을 드러낼 줄 모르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또 성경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 분은 또 그 하나님 되심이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나타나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말고 오늘 또 점심에도 또 저녁에도 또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시고 여러분의 삶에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